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은 서울 양천구 신월동 소재 K쿱 새싹인삼 식물 공장에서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으로 재배되는 새싹인삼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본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은 작년 9월경부터 개발이 돼서 현재까지 사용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 즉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에서 사용되는 보드를 저희는 참나무 식생 보드라고 붙이고 있습니다. 이름을. 본 참나무 식생 보드는 하나에 20뿌리씩 해서 한 칸에는 이렇게 40뿌리가 식재가 되며 수직으로는 8단, 10단씩 재배가 됩니다. 본 식생 보드는 작년 9월서부터 해가지고 현재 약 20회 정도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재활용이라는 표현은 본 참나무 식생보드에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참나무 식생보드 자체를 반영구적, 즉 45년에서 60년가량 사용하기 때문에 재활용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사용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항상 새 것처럼 사용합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새싹 인삼의 잎이 굉장히 짙은 녹색을 띠면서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참나무 식생 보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천연 항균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7월, 8월 날이 굉장히 더워지고 많은 분들이 새싹인삼을 키우는 농가에서 균들과의 전쟁에서 많은 고충들을 겪고 계실 텐데요. 본 참나무 샌드위치에서 자라는 새싹인삼들은 예를 들면 묘삼 자체가 우리가 선별해서 심는다 손 치더라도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있지요. 그러면 그 문제가 있는 아이는 비록 부패되어 썩을지라도 중요한 것은 그 인접한 삼들로 이 식생보드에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식생보드 안에서 문제 있는 삼이 잘 자란다는 의미가 아니고 문제 있는 삼은 역시 문제를 일으키지만은 그 문제 일으킨 것이 인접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은 굉장히 새싹인삼을 안정적으로 키우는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간중간 빠진 부분들은 이미 수확을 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수확을 하고 또 심고 이렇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주문이 밀려드는데 급한 나머지 이렇게 맞대서 붙여서 이렇게 적층을 하여도 잘 자랍니다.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 덕분에 밀려드는 주문에도 요즘 문제없이 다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때깔이 대단하지요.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 중에 또 다른 특징은 굉장히 가볍다는 것입니다. 마사토 등에 비하면 엄청 가볍기 때문에 노동력이 취약한 또 농업의 경험이 없었던 장애인이나 그런 취약계층들도 얼마든지 농업에 종사할 수 있는 새싹인삼을 통해서 하나의 업으로서 농업에 종사할 수 있는 그런 노동 환경을 제공해 준다는 것이 또 중요한 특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의 또 다른 특징은 이 참나무 샌드위치 보드에 분무를 해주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마치 마사토나 스펀지에 물을 뿌리는 것과 같은 그런 빠른 속도로 물이 침투하게 됩니다. 그렇게 물이 침투된다는 의미는 배수가 좋다는 의미가 되겠고, 배수가 좋으면서도 이 참나무 식생보드 자체가 엄청나게 많은 다공성 육각 구조로 되어 있어서 물 입자들을 사이사이에 잡고 있습니다. 즉 마사토와 같은 매우 쾌적한 그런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면서도 마사토와 틀린 것은 굉장히 가볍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상품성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참나무 샌드위치 보드에서 자란 이 공법으로 재배된 삼들은 뿌리에 하얀 다량의 뿌리털들을 이렇게 발현을 시킵니다. 거의 예외 없이. 그 의미는 <clears throat> 그 뿌리털에는 모든 그 식물들 같은 경우에 거기가 가장 활동력이 많기 때문에 광합성을 하면 많은 에너지를 뿌리 끝, 뿌리털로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새싹 인삼도 그 뿌리털에 특정한 생명 활성화 물질들이 있지 않을까 추론이 되는데, 저희들이 그 뿌리털을 한번 조만간에 이제 성분 분석을 해볼 생각입니다. 허나 성분 분석을 떠나서 뿌리털에 하얀 뿌리털이 많다는 것은 그냥 일반 소비자들이 보았을 때 상품성에서 신선함이라든가 그런 측면에서 이미 경쟁 우위에 있는 것입니다. 한번 한 뿌리 한번 뽑아 볼까요? 예. 예, 지금 끝에 보면 이렇게 하얀 뿌리털들이 지금 발현되는 것들이 보이시죠? 예, 요 측면도 그러고. 예. 그래서 저희 이 새싹 인삼, 뿌리털이 다량 발현된 이 참나무 공법으로 재배된 새싹 인삼을 사용하고 계신 파트너들, 저희 거래처들은 값이 좀 비쌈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 새싹 인삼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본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서로 협력해서 나갈 부분이 있는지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